9월 23일 생생주식입니다. 지금의 위치에서는요, 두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장의 위치에서 놓고 볼 때 일단 상승폭이 존재를 하고 추석 연휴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불확실성을 회피하기 위한 매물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죠. 여기에 따라서 추석 연휴로 접근함에 따라서 매물 소화가 증가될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이미 최근 요 구간에서 놓고 보면요, 지수가 이렇게 오르거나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주가가 상승으로 마감하는 종목보다는 하락으로 마감하는 종목이 더 많은 그러한 상황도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즉 이미 매물 소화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요, 향후의 한국 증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라는 점이죠. 추석연휴 이후에 상승 기대감이 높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추석연휴 전에 매물 소화로 조정을 받을 경우에 이를 이용한 저가 매수의 대기도 만만치 않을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상기해 보자라는 거죠. 결국 일에 의해서 매물 소화 조정이 나타나더라도 조정이 제한적일 수 있고 또는 박스권 등락으로 매물 소화를 만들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됩니다. 우리가 기술적으로 놓고 보더라도요, 두 달 반 동안의 긴 박스권 횡보 등락을 만든 이후에 이제 막 여기를 돌파하는 1차 상승 파동이 진행된 것인 만큼 여기에서 상승폭이 존재하고 추석 연휴로 접근함에 따라서 매물 소화가 많다고 해서 다시 이렇게 빠질 가능성은 희박하다 라는 점을 우리가 고려해 보더라도 일단 지금의 위치에서는 매물 소화를 거치더라도 조정이 제한적이거나 박스권 등락으로 매물을 소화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을 염두에서 후속 흐름을 체크해 가보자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당장도요, 여전히 코스피 지수 5일 이평선 우에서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코스닥 지수도 5일 이평선 우에서 흐름을 가져가고 있잖아요. 즉 양시장 모두 5일 이평선에 대한 훼손이 없습니다. 즉 9월 초부터 시작된 이 상승 파동이 아직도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도 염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시황과 관련해서 말씀드린 이러한 부분을 좀 염두하셔가지고 너무 겁을 먹지 마시고요. 제가 어차피 한국 증시는 4,000포인트 넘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부분도 감안해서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저가 매수의 기회다 라는 마인드도 좀 갖고 장을 바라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종목에 있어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빠져야 빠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빠져야 빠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삼성전자 주가를 보세요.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은 올라가면서 계속 올라갑니다. 자, 매물이 나와서 음봉이 나와도 다시 이를 극복하고 또 올라가요. 그죠? 그 다음 원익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도 한번 시작되면 계속 올라갑니다. 그죠? 쉽게 꺾이지가 않아요. 유진테크도 마찬가지. 자, 계속 올라갑니다. 보통의 흐름 같으면 올라가다가 좀 조정을 좀 거치죠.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정을 뭐 거치는 것도 없이 장중 매물 소화를 거쳐서 그냥 올라가 버립니다. 그죠? PSK 홀딩스도 최근 아주 지루했던 이 구간에서 이제 벗어나면서 계속 올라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소위 말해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상승 파동은 빠져야 빠지는 것이다. 그죠? 빠져야 빠지는 것이다. 이 논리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와 같이 상승 파동을 그리는 종목들, 물론 뭐 삼성전자를 우리가 57,000원 전후에서 5만원대에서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원익 머티리얼즈도 저희 주식장인과 멤버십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뭐 23,000원대 분할 매수 이런 쪽에서 오르기 전에 이렇게 선침해, PSK 홀딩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제가 멤버십과 주식장인 분들에게 수도 없이 PSK 홀딩스는 단기 대응하실 분은 매수하지 말고 길게 보유가 가능하신 분은 매수해서 보유해라 라고 제가 여기서 한 10번도 넘게 얘기했어요. 그죠? 길게 보유가 가능한 분만 매수해서 보유해라 라고요. 이렇게 미리 이런 파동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들어가서 매수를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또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도 일단 어떻게 매매 대응을 하느냐. 일단 이런 상승 파동 자체는 결론적으로 보면은 꺾여야 꺾이는 거다라는 이런 마인드도 어느 정도 중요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상기해 보자라는 거죠. 제가 이 로보스타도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계속 살아있는데 이걸 차익을 다 했어요. 저희 차익을 다 하고 나서 추가로 올라가는 걸 보면서 좀 아쉬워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또 한번 저도 스스로 좀 다잡아보는 그런 계기를 좀 가져봤는데요. 어쨌든 수익을 내고 팔았지만 더 올라가 버리니까 또 올라가는 폭이 막 급등으로 나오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뭐냐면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종목을 주목하자. 전고점을 돌파하는 종목을 주목하자라는 거예요. 제가 이 한솔 아이원스의 흐름을 보시면요. 여기에서 보시면 직전 고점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직전 고점을 갑자기 강하게 돌파해 버리죠. 그죠? 고점을 높이잖아요. 자, 그리고 약간 쉬어주죠. 자, 바로 이때 제가 요거를 캐치를 했죠. 캐치를 해가지고 이때가 9월 10일입니다. 9월 10일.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한 후에 눌림이라 패턴이 괜찮아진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전고점을 강하게 눌리더라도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눌림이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여기에서 이렇게 쫙 또 치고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죠? 전고점 돌파를 이번 주에 한 종목을 보면 또 삼천당제약 같은 종목이 이번 주에 전고점을 돌파했죠. 이번 주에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그런데 이런 종목에 대해서는 전고점 돌파의 가능성, 또 리가켐바이오가 오늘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전고점을 오늘 돌파했죠. 그러니까 이번 주는 삼천당제약이나 리가켐바이오가 전고점을 돌파하는데 이런 것들을 미리 우리가 간파하면서 매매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보면은 9월 19일 날 삼천당제약, 아이고 이게 안 되네. 9월 19일 날 삼천당제약을 보시면은 24만 5천원의 전고점 돌파 시도 가능 패턴이라고 제가 읽어드리죠. 그죠? 24만 5천원의 전고점 돌파 시도 가능 패턴이다. 또 리가켐바이오는 어제도 얘기했어요. 어제도 이걸 보면서 미리 매수를 했었지만 요걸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15만 8,900원의 전고점 돌파 가능성을 보면서 보유 전략 유지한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패턴의 종목들을 우리가 읽어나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전고점을 일단 돌파해서 전고점을 항상 중요한 건 그거예요. 뭐냐면은 전고점이나 이런 자리를 돌파한 다음에 다시 깨고 내려가면 의미가 없어요. 항상 저는 돌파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죠. 돌파 후 지지가 중요한 거예요. 돌파 후 지지가 중요한 거예요. 즉 돌파 안착이 중요합니다. 그러고 가는 종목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나 그에 앞서서 일단 여기를 돌파할 것이냐를 미리 읽어보는 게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한솔 아이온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전고점을 돌파한 다음에 지지로 전환해 주죠. 그리고 나서 올라간 거죠. 그죠? 삼천당제약 리가켐바이오는 아직 뭐 그거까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전고점을 돌파할 걸 미리 읽으면서 매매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지금의 장의 영역에서는 가는 종목만 가고 있다는 소리. 아까도 제가 상승 마감 종목보다는 조정 마감 종목이 최근에 많다라고 했잖아요. 가는 종목만 가고 있는데 어떤 종목이 가느냐라는 논리에서 첫 번째는 상승 파동을 그리는 종목. 빠져야 빠지는 것이다. 두 번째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종목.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지금 장의 영역에서는 핵심이다 라는 점을 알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자, 이제 마이크론의 실적이 남아 있습니다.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이제 임박했는데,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의 메모리 업체 중에서 가장 먼저 마이크론이 실적을 발표하기 때문에 마이크론의 실적이 반도체 풍향계로 불리죠. 마이크론의 실적 노출 이후에 한국의 반도체 관련 시세가 연장될지 아니면 매물 소화를 거칠지가 일단 1차적으로 결정될 가능성도 있는 만큼 마이크론의 실적도 좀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오늘 하루도요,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